안녕하세요. 화초와이프입니다. 오늘은 재활용 버리는 곳에서 가지고 온 화분 선반 얘기 좀 해보려고요. 한동안 이거를 사용해 보니까 어, 베란다에서 요모조모로 활용도가 굉장히 높아서요. 코너나 아니면 베란다가 좁은 공간에 어, 참 활용도가 좋겠다 그런 생각이 들어서 여러분들도 한번 참고로 해보시라고 한번 영상에 담아 봅니다. 제가 이걸 가지고 올 때는 검정색이었습니다. 아, 또 기억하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안방 베란다 코너 쪽에 요거를 놓고 이제 사랑초 등등으로 이렇게 키웠었는데요. 최근에 이쪽으로 옮기면서 그 화이트 색깔로 흰색으로 요렇게 페인트를 칠했습니다. 집에 남아있는 게 있어서요. 그랬더니 화초는 블랙보다는 훨씬 흰색이 깔끔하면서 화초를 돋보이게 해요. 그래서 선반을 사실 때는 음, 가능하면 흰색이나 아니면 그 초록색, 그게 잘 어울리더라고요. 제가 해보니까 아, 요렇게 바람이 부니까 참 예쁘게 연출이 되죠. 요거는 밀레니엄, 밀레니엄 벨이라고 합니다. 그 사피니아하고 페추니아 요렇게 개량종인데요. 꽃이 많이 핀다고 해서 고른 앙증맞은 꽃, 그래서 이름이 그렇게 붙여졌다고 하네요. 참 예뻐요. 그죠? 어, 요렇게 옆에서 보면 약간 사선으로 요렇게 돼 있어 가지고 햇볕도 골고루 이렇게 받고요. 어, 그렇더라고요. 여기도 놔보고 저기도 놔보고 그랬네요. 그런데 의외로 어느 장소에나 잘 어울리고요. 어, 특별히 베란다가 좁아가지고 옆으로 이렇게 늘어놓을 수 없는 그런 저기 구조라면 이거 하나 있으면 참 요긴하게 쓰겠다 그런 생각이 들어요. 이것도 참 예쁘죠. 이렇게 늘어지는 종류 또 미니 화분들을 쪼로록 놔도 참 예쁘더라고요. 어, 그리고 요렇게 어, 체리 스프리, 스프리처 사랑초를 이쪽으로 옮겨봤습니다. 요게 음, 지금 여섯 시간 넘어가지고 다 이제 이렇게 입을 다물고 있는데요. 최근에 이제 이렇게 꽃을 많이 냅니다. 어, 이거는 제가 그 하, 하엽이 졌을 때 요 전체 여기를 끝에를 다 자르고요. 이게 다른 구분하고 달리 청사랑초처럼 그렇게 생겼어요. 그러면은 그거를 음, 흙을 새 흙하고 그냥 기존의 흙하고 반반씩 섞어서 심어주잖아요. 그러면 어김없이 깔끔하게 하엽 졌던 부분들이 다 해결되면서 새로운 요렇게 잎이 나면서 깔끔하게 연출이 돼요. 그래서 한 일 년에 두 번 정도는 제가 잘라주는 것 같아요. 그러면 이 사랑초는 그 일 년 삼백육십오 일 그 하엽 졌을 때 한 번씩 잘라가지고 자라는 동안에 이제 조금 시간이 필요로 하지만요. 계속 꽃을 피워주고 또 많은 꽃대를 보여줘요. 여기 안에 보면 꽃대가 아주 준비하는 꽃대가 엄청나요. 이거 인기 참 많죠. 여기 좀 진한, 음, 핑크도 괜찮을 것 같아요. 저는 아주 연한 색깔인데 요것도 활짝 폈을 때는 굉장히 예쁘게 연출이 돼요. 그리고 여기 선반에, 하얀 선반에 잘 어울린다는 겁니다. 그러니까 여기는 이제 어떤 것을 놓는가는 이제 본인들의 집에 있는 화초들을 활용하면 되는데, 어, 선반을 요거는 참 좁은 공간에 또 옮기기도 쉽고요. 또 사이즈가 크지 않으니까요. 그래서 참 저는 이걸 만족하면서 사용하네요. 우리가 취미생활을 하고, 저는 이제 유튜브를 합니다만, 어, 취미생활을 그냥 하는데 화분이나 화분 선반 이런 거는 어, 조금만 신경 쓰면 또 이렇게 재활용장에서 또 가지고 와서 살짝만 리폼을 해도 얼마든지 만족하면서 사용할 수 있다는 거, 그거를 또 제가 여러 번 해봤어요. 저, 저희 집에 있는 거는 음, 이쪽에 방부목 외에는 거의 제가 어, 재활용한 거거든요. 그래서 여러분들하고 한번 나눠봅니다. 요 사랑초, 땅콩 사랑초 전번에 이제 구근 심는 거 영상에 담았었잖아요. 근데 요 바깥 걸이대, 우리 집은 요, 거, 요 밑에가 일 층이 바로 하단이에요. 그러다 보니까 지나가는 사람이 없어서 요 안전하지만 그래도 신경이 쓰이는데, 저희 집은 또, 음, 지나다니는 사람이 없어서 또 안전합니다. 밑에는 화단이에요. 어, 요렇게 짱짱하게 크죠? 여기 꽃대가 요렇게 계속 나오고 있고요. 이거는 이제 이 화, 화분을 전체적으로 덮을 정도로 이제 꽃이 필 겁니다. 요렇게. <laughs> 예쁘죠? 같은 날 심었는 거 이제 프릴사랑초가 아, 얼마나 많이 꽃대를 내는지요. 어, 이건 땅콩사랑초보다 더 많이 지금 현재 꽃대를, 이거 보세요. 지금 얼핏 봐도 어마무시하게 꽃대를 냅니다. 이 화분을 제가 이 선반에서 키워봤습니다. 그랬더니 참 잘 어울려요. 음, 이렇게 축 늘어져서 얼마나 예쁜지 몰라요. 그리고 요거는 이제 프릴사랑초. 제가 구근 나눔을 했잖아요. 혹시 이름이 바뀌어서 구근이 담겨졌을 수 있어요. 그래서 여러분들 양해해 주시길 바래요. 이게 하나둘씩 이제 찬바람이 불면서 어, 사랑초도 하나씩 하나씩 피워주고요. 그죠? 어, 좀 이제는 마음 놓고, 어, 또 꽃 키울 수 있는 계절이 오네요. 어, 제가 요 팝콘 베고니아 참 자주 보여드렸는데, 어, 그 내가 이런 생각이 들어요. 화초를 키워보면 같은 그 종이라도요, 특별히 꽃을 많이 피워주는 그 <laughs> 뭐 품종이 좀 특별한 게 있는 것 같아요. 나는 이게요, 계속 여름에도, 음, 쉬지 않고 계속 피워줬거든요. 어쩌면 꽃 인심이 이렇게 좋은지. 이게 외목 때 제가 몇 번 보여드렸잖아요. 이렇게 키우는데 요거 작은 거 하나가 얼마나 내 기분을 좋게 하는지요. 요거는 팝콘 베고니아입니다.
요거는 칼란디바. 요거는 흰색인데 참 예뻐요. 그죠? 요것도 저렴하면서 오랫동안 꽃을 볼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죠. 그래서 여러분들 이제 하, 이제 가을 꽃 제가 이제 다음 주에는 가을 꽃을 이제 드리려고 합니다. 그동안에 제가 정리한 꽃들이 너무나 많아서 꽃 보여드릴 게 풍성하지 않아서 항상 죄송했는데 이제 가을도 되고 찬바람도 살짝살짝 아침에 불어줘서 다음 주는 가을 꽃을 또 제가 드리는 거를 영상을 한번 담아 보겠습니다. 요것도 요게 참 일일초인데 어쩌면 요렇게 순백에 너무 예쁜 꽃인지요. 그죠? 참 예뻐요. 요것도 이제 음, 봄보다는 그렇게 풍성하진 않지만 이것도 존재감이 있습니다. 꽃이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터트리면 얼마나 예쁜지요. 음, 제라늄 매니아들도 참 많죠. 아, 제가 그 비닐하우스에서 키우시는 분 전번에 소개해 드렸잖아요. 그래서 거기서 가가지고 한번 또 영상에 담아보고, 이제 찬바람이 살짝살짝 부니까 내 마음도 바빠지네요. 여러분들한테 뭘 소개해 드릴까 그런 생각이, 어, 들고 그래요. 어, 이제 벌레잡이 제비꽃, 여기 벌레잡이 제비꽃도 요, 여기 이제 선변에 이렇게 작은 미니 화분으로 올려놓으니까 참 예쁘죠. 요렇게. 음, 어, 제가 지난번에도 말씀드렸지만 이번에는 좀 이쪽에 음, 주물 화분에서는 실패를 좀 했다고. <laughs> 아, 그래서 지금, 지금도 여기는, 음, 그닥 그렇게 건강해 보이지 않네요. 그래서 이제 토분이 좋겠다 그런 생각이 들어요. 이거는 좀 멋스럽긴 해도 그죠? 아, 요렇게 해서 오늘은 담아 보겠습니다. <laughs> 아, 좋아요, 구독으로 저에게 좀 많은 힘을 실어주시면 참 감사하겠고요. 언제나, 어, 건강하고 행복한 하루하루 되시길 바래요. 안녕히 계세요.